네, 안녕하세요. KSB 공성입니다. 오늘은 소개를 해볼 건데요. 후기예요. 일단은 소개해볼게요. 이건 검정색 생모래, 요거는 파란 하늘 색깔. 일단 생모래는 여러 가지 다 샀고요. 색깔별로 다 샀어요. 그리고 금색하고 은색은 제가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한 개도 있어요. 두 개 더. 그래가지고 두 병 더 있어요. 은색하고 한 병씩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필요가 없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는 제가 씻어가지고 그건 버려버리고 씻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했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거 만들 거예요. 좀 이따가. 그리고 요거는 좀 이따 할 거고, 요거는 좋은 풀 물풀이에요. 되게 긴 거예요. 긴 거. 긴 거. 꽤 긴 거. 길이가 되게 큰 거. 그리고 좋은 풀 있고요. 지퍼백이 되게 많아요. 이 지퍼백이 왜 이렇게 다 흩어졌냐면은 요게 다 두 개씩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. 이렇게. 근데 제가 뜯었어요. 다 잘랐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는 여기 비닐봉투에다가 잘 담아주세요. 네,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거 뭐지? 이거 제 친구가 요거 젤리인가? 요거 이상한 물엿 아시죠? 그거를 팝핑쿠키 따라하기 그거를 선물로 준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러면 좋지 막 이러면서 제가 달라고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저한테 주기로 했는데 그거를 줄 거예요 아마. 그래가지고 그거를 친구가 뭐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요렇게, 이건 필요 없지. 이건 집어넣고요. 요거 다음 시간에 그래서 DIY 소개할 수도 있고, 뭐 이걸로 뭐 빙수 같은 거, 팥빙수 같은 거 만들 수도 있고, 과일 빙수 같은 거 만들 수도 있고요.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렇게 만들 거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소개였고요. 이렇게 조금만 세 개만 꺼낼게요. 이렇게 후기였고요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